저희는 이제
이제 점심 먹으러. 딤섬 먹으러.
차이나타운으로 다시 돌아가서 딤섬 맛집을 한번 찾아서 검색해가지고 하가오? 하가오 허생도 옆이야?
허생홍도 옆에야.
어? 둘 중에 하나 가자. 하나 먹는 대로. 하가우 야오와랏이나 허생홍이라는 딤섬 맛집을 한번 찾아가지고 가보겠습니다.
근데 하가오가 4.7.
그래서 4.7? 그럼 하가오로 하자.
오빠, 알아?
어?
<laughs>
이거 하트가 베스트 메뉴 아니야?
아, 영어.
여기 있잖아. Crispy shrimp.
응.
아, 루그일이다 이거. 딤섬. 즐겨 찾는 4개 아니야 이게?
네 가지의 맛?
H 이거 같은데? H5 H H7 파크잖아 처음.
어. 여보. 이게 영어인 거야? 어. 이것도 먹어볼까?
그래?
이거 바로바로 변형되는 그게 안 되는구나. 레몬티.
응. 맥주도 하나 해?
레몬티가 맛있대, 오빠.
그래?
맥주 먹고 싶어?
더워서.
이렇게 해보자.
어.
406이다.
응.
오늘 보내줬대, 주방에.
어. 오케이.
마파두부가 먼저 나왔어요. 밥은 따로 추가해야 돼.
두부 녹는다.
어?
두부 녹아.
두부가 녹아?
참기름 맛일 것 같은데? 안에 에그 있는 것도? 맛있다.
어제 먹은 그 느낌. 맛있다.
두부 진짜 막 순두부야, 순두부.
여기다 이렇게 해볼까?
어, 해. 저희는 마파두부랑 딤섬에 찐빵을 먹고 있습니다. 찐빵은 이미 다 먹음.
맛있다.
마파두부 진짜 맛있다. 밥은 원래 따로 추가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주문하실 때 공기밥 추가해서 주문하시면 같이 나오는 것 같아요.